어서오세요 여러분들, 엠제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컨텐츠는 바로 이 녀석입니다. 오, 건담 프라모델 에이치지 퍼스트건담 버전 핫식스입니다. 자, 이 건담 프라모델 에이치지 퍼스트건담 버전 핫식스, 딱 봐도 한정판이죠. <laughs> 어, 이 반다이와 핫식스가 콜라보를 해서 씨유 편의점 한정 판매로 들어온 한정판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되고요. 외형은 퍼스트 건담을 그대로 따라가는데 이제 핫식스 컬러로 변경이 된 한정판 건프라라고 생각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외 추가 구성물도 몇 가지 있다고 해요. 어, 굉장히 궁금하지 않나요? 자, 이 녀석은 제가 이벤트 당시에 동네를 샅샅이 뒤져가지고 겨우 씨유에서 이만 원에 구입한 녀석이고요. 박스 옆면에 보시면 버전 핫식스 퍼스트 건담답게 이 어깨에도 핫식스의 마킹이 되어 있죠. <laughs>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리고 가로 측면에 보시면 굉장히 멋있는 퍼스트 건담 버전 핫식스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와, 빨리 만들어 보고 싶구만. 아, 원래는 이거를 리뷰를 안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저에게 가장 기대하는 컨텐츠가 건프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흔히 못 보는 한정판이기 때문에 저도 만들어서 좋고 여러분들도 구경할 수 있어서 좋고 일석이조, 누이 좋고 매부 좋고 꽁 먹고 알 먹고 좋은 게 좋은 거죠. 자, 그러면 이 녀석의 구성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스럽게 어, 포장을 뜯습니다. 아, 저도 진짜 반년 만에 뜯어봅니다. 반년 만에. 구입하고 반년인가 지났는데 와, 박스 이쁜 거 봐라. <laughs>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뭐 별다른 건 없습니다. 색깔이 핫식스 버전으로 바뀐 것 외에는 별다른 게 없는데 이쪽에 보시면 이제 기존 에이치지 퍼스트건담 리바이브에서는 볼 수 없는 추가 파츠와 어, 추가 스티커가 들어있지요. 어, 좋아. <laughs> 그리고 이렇게 당시에 이벤트 교환 반품 안내서가 들어있고 그리고 조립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핫식스 버전으로 따로 뽑아준 거 아주 괜찮습니다. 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근데 왜 엠지 골드 프레임을 레드 프레임 거 넣어줬냐? 자, 아무튼 이렇게 구성품을 확인해 보니까 더 빨리 만들고 싶어지는군요. 그러면 제가 직접 조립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것이 바로 에이치지 퍼스트건담 버전 핫식스의 모습입니다. 와, 딱 봐도 색깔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무장도 뭔가 바뀐 것 같죠? 일단 느낌은 굉장히 좋아요. 원래 기존의 에이치지유씨 퍼스트건담 리바이브 버전이 워낙 좋게 나왔기 때문에 버전 핫식스도 굉장히 고품질이라는 것을 어, 만들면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역시 색깔입니다. 기존 퍼스트의 색깔에서 같은 게 없죠. <laughs> 흰색 외장도 자세히 보시면은 뭔가 누리끼리합니다. 어, 완전히 하얀색이 아니고 뭔가 누리끼리한 그런 흰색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연보라색과 오렌지색의 조화로 핫식스 그 특유의 컬러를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퍼스트 건담의 혓바닥마저도 연보라색으로 해주고 눈 색깔은 바뀌지 않았네요. <laughs> 뒤쪽을 보시면은 이쪽에 스커트 쪽에 노란색이 이제 오렌지색으로 바뀌었다는 거, 그리고 이 발바닥도 핫식스 컬러로 바뀌었다는 거, 그런 색깔의 차이가 아주 크게 보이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외형은 에이치지유식 퍼스트건담 리바이브 버전을 따라가고 있고 색깔만 바뀌었어요. 그래서 가동하는 것도 리바이브 버전 그대로를 답습을 하고 있지요. 무릎 잘 굽혀지고 팔 잘 굽혀지고 그 다음에 허리도 잘 돌아가고요. 이 정도면은 가동률 엄청나게 우수하죠. 대신에 이 스커트 뒤쪽 스커트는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발을 뒤로 뻗는 액션은 불가능합니다. 전체적으로 심심하지 않게 이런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몰드가 들어가 있어서 조금 밋밋해 보일 수 있는 디자인을 이런 식으로 살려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왼쪽 어깨 쪽에 아주 커다랗게 핫식스의 로고를 박아 넣음으로써 핫식스와 콜라보 제품이라는 것을 대놓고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어, 저는 색깔이 조금 이상하게 보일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요. 자, 그럼 소체는 이렇게 바뀌었는데 그럼 무기들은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로 빔 라이플이 있죠. 자, 이것이 퍼스트 건담의 빔 라이플입니다. 이렇게 서브그립 가동하는 거 똑같고요. 그리고 이쪽에 센서 부분도 가동하는 거 똑같습니다. 여전히 이쪽 부분은 파츠 분할로 해주어서 아주 감동을 주고 있는데 원래는 이쪽이 노란색이죠. 근데 이게 핫식스 컬러인 오렌지 색깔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거 외에는 큰 차이점이 없어요. <laughs> 그냥 똑같이 생겼습니다. 자, 그 다음 무장으로는 바주카가 있죠. 와우, 바주카. 기믹은 역시 기존의 퍼스트 건담과 똑같습니다. 이쪽 손에 잡을 수 있는 부분이 가동을 하는 거 이거 똑같고요. 그리고 이 뒤쪽에 몰드라든가 디테일 구현 똑같습니다. 요 위쪽에서 봐도 디테일 구현 그냥 똑같고요. 요거는 이제 기존 거랑은 차이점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참고로 바주카는 수납이 가능하죠. 요 뒤쪽 스커트 요쪽을 열면은 안쪽에 조인트가 나타나죠. 여기다가 요런 파츠를 결합을 시킵니다. 짜잔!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이제 바주카를 수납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아주 깔끔하게 말이죠. 와우. 자, 그 다음 무장으로는 빔사벨이 있습니다. 빔사벨은 누구나 다 아시듯이 백팩 뒤쪽에 두 자루를 수납하고 있고요. 부속된 빔 파츠를 연결해서 표현을 해주시면 되죠. 아주 간단합니다. 근데 요게 좀 한정판이라서 그런가 조금은 차이점이 있어요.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정말 자세히 보시면 요 안쪽에 반짝이를 넣어놨어요. <laughs> 원래 이렇게 반짝이 잘 안 넣어주는데 이 반짝이를 넣어줌으로써 좀 더 반짝반짝거리는 빔 입자를 표현할 수 있죠. 빔 파츠도 두 개 있고 빔 사벨도 두 개 있기 때문에 당연히 두 자루 다 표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버전 핫식스의 쉴드가 있습니다. 와, 생긴 거는 똑같이 생겼는데 역시 색깔이 다르니까 뭔가 느낌이 다르죠. 그리고 이쪽에는 핫식스의 심볼을 붙일 수 있도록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비교해보시면 모양이 똑같다는 걸 아실 수가 있죠. 이쪽이 진짜 핫식스 모양인데 이거를 그대로 본따 가지고 퍼스트 건담의 쉴드에다가 데칼을 붙이도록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역시나 이 뒤쪽에는 어마무시한 몰드가 들어있습니다. 먹선 넣는 거 굉장히 재밌고요. 이쪽에 손잡이 부분 가동하고 이쪽 위쪽에 조인트로 이제 퍼스트 건담의 팔에다가 장착을 시켜줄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말이죠. 오, 너무 예쁘다. 자, 그리고 마지막 무장입니다. 어, 기존 퍼스트 건담에는 없는 한정판으로만 구할 수 있는 무장이죠.
짜잔! <laughs> 어, 일단 길이가 엄청나게 길어요. 그리고 이쪽에 핫식스라고 대놓고 푯말 같은 거를 만들어서 이렇게 붙이게 되어 있는데 <laughs> 너무나도 거대한 무장이 되겠습니다. 어, 정식 명칭은 자벨린이에요. <laughs> 이게, 이게 자벨린이야. <laughs> 약간 개그 요소도 들어가 있는 것 같고, 퍼스트건담 버전 핫식스를 사야만 이 녀석을 얻을 수 있으니까 확실하게 한정판의 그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은 그냥 팔에다가 이렇게 샥 하고 끼워주시면 됩니다. 어우, 이쁘다. 이게 또 거대해서 안 잡히네. 살짝 뒤로 가면, 어, 더 뒤로 가면, 더 뒤로 가면 이렇게 화면을 맞추죠. 은근히 좀 잘 어울리는 그런 무장인 것 같아요. <laughs> 들고 있는데 뭔가 어색함이 없어. <laughs> 아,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이게 근데 기존 퍼스트 리바이브는 가격이 만 원인데 이 녀석은 이만 원이에요. 왜 가격이 두 배나 뛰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후회는 안 합니다. <laughs> 이 녀석을 제가 직접 만날 수 있었으니까요. 아! 자, 오늘 이 엠제이는 에이치디유씨 퍼스트건담 버전 핫식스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기존 거랑 별로 크게 차이점이 없고 컬러 그리고 자벨린 추가 요거밖에 없기 때문에 뭐 딱히 설명할 것도 없고 그렇게 막 한정판이라는 그런 느낌도 안 들지만 어 그래도 역시 퍼스트건담 베이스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laughs> 자벨린 <laughs> 너무 귀엽고 그것만으로도 소유욕이 아주 강하게 나타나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게 자벨린이 자벨린인데 이렇게 보시면 잘 못 들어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요 막. 아, 이건 좀 아쉬운 것 같은데 그래도 한정판이니까 어디 가서 쉽게 못 구하는 거잖아요. 지금도 구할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귀한 녀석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저도 기분이 되게 좋고, 다음번에도 이런 한정판이 있으면은 또 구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엠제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죠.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